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에 있어서 여러 가지가 중요하지만 이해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완전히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완전히 모르는 것을 믿을 수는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어떤 사람을 신뢰한다고 표현할 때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 그 믿음이 신뢰와 굉장히 비슷한데, 어떤 사람을 내가 신뢰합니다라고 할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야 신뢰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알지 못하는 사람, 이름도 모르고 생김새도 모르고 그 사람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을 우린 신뢰할 수가 없죠. 마찬가지로 믿음도 이해함이 기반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중세 기독교를 암흑시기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어요? 중세를 암흑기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암흑기라기엔 중세의 교회가 굉장히 화려했거든요. 사람도 굉장히 많았고 여러 가지로 찬란한 문화들이 많았습니다. 신학자들도 많았고 위대한 교부들이나 어떤 사제들도 많이 있었어요. 없었던 시기가 아닙니다. 근 1000년 되는 시기가 어떻게 문화적으로 보면은 찬란한 기독교의 꽃을 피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우리가 뭐 로마나 혹은 스페인이나 이런 데로 이제 여행을 가면 큰 성당들 있죠. 그리고 뭐 미술 작품들, 기독교 작품들이 대부분 중세에서 비롯이 됐습니다. 그런데 왜 그때를 암흑기라고 부르냐면 그 당시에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성도들은 자국어로 된 성경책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책 가지고 계시잖아요. 어디 말로 돼 있나요? 한국어로 돼 있죠. 그 당시에는 모든 성경이 다 라틴어로 되어 있었어야 됩니다. 라틴어가 불가타라는 번역본인데 라틴어 번역본만을 교회는 진짜 성경으로 인정했고 다른 말로 번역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라틴어를 사람들이 평소에 썼느냐인 건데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쓰지 않았어요. 그 당시 라틴어는 죽은 언어였습니다. 라틴어는 로마의 언어였고 로마에서도 차츰차츰 사장돼 가던 언어였기 때문에 사실 사람들은 자신이 알지 못하는 글로 된 성경만 가지고 있었죠. 자연스럽게 성경에 대해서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읽을 수 없었으니까요. 그러면 사실 여러분도 성경을 잘 안 읽으시니까 성경에 대해서 언제 듣습니까? 뭐 주일에 예배 때 듣거나 성경 공부 때 듣거나 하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는 예배도 라틴어로 진행됐어요.
예배를 자국어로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기도문이, 모든 예배를 인도하는 그 목회자나 사제의 이야기가 다 처음부터 끝까지 라틴어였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예배당에 나와 앉아 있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무슨 소리를 하는지 하나도 알지 못하고 예배가 끝났습니다. 설교도 라틴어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믿음을 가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도 사실 불교 쪽에 그런 게 많은데 신화, 설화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요 앞에 숲에 가면 요정들이 산다고 믿었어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저쪽 북쪽에 어딘가 가면은 그 괴물들이 산다고 믿었습니다. 바다에는 죽음의 신들이 있다고 믿었고, 그래서 실제로 사람이 죽을 때는 큰 낫을 든 사신이 와서 사람의 영혼을 베어간다고 생각을 했었죠. 여러분, 이게 다 기독교에서 파생됐지만 전혀 성경적이지 않은 설화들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면 알 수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성경에 도대체 무슨 말이 있는지, 성경에 도대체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고 그렇게 신앙을 평생 동안 이어갔습니다. 우리가 성경 봉독할 때 처음에 뭐 몇 장 몇 절입니다 한 다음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하고 이제 성경 본문이 쭉 나오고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보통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요즘에. 이게 종교개혁 시대 때 있었던 처음 생겨난 일이에요. 평생 신앙생활을 했지만 성경의 내용을 듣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처음으로 종교개혁의 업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경을 번역한 거거든요. 독일 사람들에게는 독일어로 번역을 해주고 프랑스 사람들에게는 프랑스어로 번역을 해줘서 평생 동안 신앙생활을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읽어주고 마지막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그 사람들의 마음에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말씀드리려고 매일 일이 끝나면 저녁마다 예배로 모였어요. 매일같이 성경을 얘기하고 해석하고. 요즘에 오라 그러면 몇 명이 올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참 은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대에 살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제 골로새와 라오디게아의 교회 얘기를 좀 오늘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들도 성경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건 아닙니다. 그런데 성경을 잘 알지 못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골로새에 있는 교회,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 조금 더 추가하자면 근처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히에라폴리스라는 지역에 있는 교회가 셋 다 비슷한 지역에 있거든요. 근데 이 교회들이 모두 에베소 교회에 있었던 바울의 어떤 사역에 의해서 파생된 교회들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직접 개척하진 않았지만 간접적으로 개척한 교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1절에 너희, 그러니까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이랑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이 아직은 자기 얼굴을 못 봤다고 이야기를 하죠. 바울이 직접 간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자기가 이 사람들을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수고하고 있는지를 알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알기 바란다는 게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애쓰면서 수고한 거 너희가 알아야 돼 라고 공치사하려는 게 아니라 바울이 이렇게 수고하고 애쓰고 있다는 사실이 이 사람들을 위한, 이 사람들을 위로하는 것이었거든요. 2절을 보면 바울이 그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 것, 그것이 골로새 성도들에게 위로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위로란 단어가 원어적으로 보면 더 좀 강한 단어예요. 위로라기보다는 강화하다 뭐 이런 뜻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애쓰고 있는 게 골로새에 있는 사람들의 신앙을 강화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뭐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감옥에 갇혀 있어도 바울이 그냥 있지 않고 복음을 계속 전하고 있어요. 만약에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는데 낙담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면 골로새 교인들은 아마 시험에 빠졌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복음의 시초인 바울이 감옥에 갇혔는데도 불구하고 애를 써서 복음을 전하고 아직도 이 사람들을 위해서 힘써서 일하고 있다는 것을 듣는 사람들에게는 희망이 생기는 거죠. 아, 아직도 바울은 애를 쓰고 있구나. 이런 마음이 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의 수고가 골로새 교인들의 마음을 강하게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게 중요한데요. 무엇을 위해서 바울이 이렇게 애를 쓸까요? 무엇을 위해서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도 이렇게 수고를 하고 있을까요? 오늘 2절 뒷부분에 제가 밑줄 친 부분 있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아멘. 바울이 목표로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이, 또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하려고, 그리스도에 대해서 더 알게 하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그 이유가 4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 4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아멘. 이 당시 골로새 교회 상황이 이제 등장해요. 어떤 상황이냐면 잘못된 가르침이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세시대에도 잘못된 가르침이 퍼졌거든요. 아, 하나님은 너희 잘 하나님 모르지? 하나님은 우리한테 요정을 보내시는 분이야. 그래서 숲속에 가면 요정이 있고 요정의 데모가 있고 막 그 당시에 별별 이야기들이 다 있거든요. 엑스칼리버도 나오고 막 있잖아요. 그런 신화들 다 처음은 성경에서 파생이 됐어요. 그런데 다 잘 모르니까 누가 내가 아는데 라고 이야기하면 그게 사실이 되는 것이죠. 잘못된 가르침들이 교회 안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의 잘못된 가르침을 바로잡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바울이 가르쳤죠. 그리고 주님 믿으면 천국 갑니다. 맞죠? 여기까지는 모든 사람이 대부분 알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요즘도 질문해요. 그것만 알면 되지 않습니까? 천국 가면 되잖아요. 뭐 다른 게 뭐 필요 있습니까? 뭘 더 해야 돼요? 라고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단순하면 너무 좋을 텐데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믿는 게 뭐예요? 뭘 믿어야 되죠? 아는 게 뭡니까? 주님을 믿는다는 건 어떻게 한다는 거죠? 에서부터 우리는 쉽지 않아요. 주님이 있는 걸 알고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것을 아는 존재는 사탄도 알고 악마도 알고 다 알아요. 그런데 그 존재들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행동을 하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지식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지혜가 지식보다 낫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죠? 많이 아는 것보다 지혜로운 게 나아요. 그런데 지식이 아예 없으면 지혜로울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만나고 경험하고 체험하는 게 하나님에 관해 여러 가지 지식들을 아는 것보단 더 중요해요. 맞습니다. 그런데 너무 모르면 하나님에 대해 알 수도 없어요. 하나님의 지식은 그런데 다른 지식과는 좀 다릅니다. 여러분, 과학자들 중에 무신론자들이 많죠. 그런데 무신론자인 과학자들도 믿음의 영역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이것은 과학의 영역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과학의 대상이 뭡니까? 과학이란 좀 쉽게 얘기하면 인간의 지식의 모든 것이거든요, 사실. 인간이 인지할 수 있는 모든 게 과학의 대상이 돼요. 근데 과학의 대상은 바로 여기에서 한계가 있는데 인간이 인지할 수 없는 것은 과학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인간이 측량할 수 있고 인간이 정의할 수 있는 것들이 과학의 대상이 돼요. 그런데 하나님을 인간이 측량할 수 있습니까? 인간이 정의할 수 있어요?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는 인간의 지식의 대상이 아니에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원래는 우리가 가질 수 없는 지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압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알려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알 수 있어요. 이거를 좀 어려운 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를 수여하신다, 자기 수여라고 이야기하는데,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자기 수여가 뭐냐면 제가 만약에 이 재혁이랑, 재혁이 항상 제일 앞에 있기 때문에 이름이 제일 많이 나오는데, 재혁이랑 엘리베이터를 탔다고 칩시다. 제가 이 비슷한 예화를 한 3년 전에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그런데 전혀 모르는 사이예요. 제가 불편할 거예요, 안 불편할까요? 불편하죠. 산적같이 생긴 친구가 이렇게 와가지고 <laughs> 저랑 이렇게 있으니까 위협적이고 이렇게 편하지 않아요. 그런데 엘리베이터를 타서 제가 10층까지, 저희 집이 10층이거든요. 올라가는 사이에 만약에 아, 혹시 이웃인가 보다 하고 인사를 건넸다고 칩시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그러면은 재혁이가 어떻게 할까요? 받아주겠죠. 뭐 모른 척 하지는 않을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라고 하면 그만큼 가까워져요. 먼저 손 내밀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데 먼저 손을 내미는 분이 하나님인 거예요. 이게 나를 주는 것과 같거든요. 이름을 알려줍니다. 제 이름은 김경원입니다. 알려줘요. 그만큼 나를 허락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아는 것은 관계와 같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 뭐에 대해서 알려면 그 대상과 관계가 형성되어야 돼요. 무엇이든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대상한테 나를 허락하는 만큼 그 대상을 나도 알게 돼요. 어디에 대해서 안다는 것은 나와 그 대상이 겹쳐지는 것과 같거든요. 그게 관계예요. 교집합되는 부분이 서로 아는 부분입니다. 앎은 관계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도 하나님과의 관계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하나님이 여태까지 행하셨던 것을 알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아는 것들이 우리와 하나님의 교집합이 되는 거죠. 그렇게 앎이, 관계가 깊어질수록 우리는 이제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갈 준비가 돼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도 없는 게 되는 거죠. 그럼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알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를 계시해 주세요. 알려주세요. 그게 뭐냐면 말씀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우리를 만나 주시고 찬양할 때 우리를 만나 주세요. 우리 사부 예배가 어떤 분들이 불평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너무 노래가 많다. 너무 찬양이 많다. 모든 순서에 다 찬양이 있고 모든 대부분의 너무 많이 노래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경험이 있어요. 찬양만큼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수단이 별로 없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를 드릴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우리는 기도할 때보다 찬양할 때 더 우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찬양할 때 그 곡조와 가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자기를 주시는 하나님을 더 잘 느낄 수가 있죠. 특히 젊은 세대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부 예배에는 찬양이 많아요. 더 많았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허락하지 않아서 찬양팀들이 갑자기 왜 놀라죠? 놀라실 필요 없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를 허락하는 만큼 하나님은, 이게 복음인데, 우리에게 침투해 들어오십니다. 그러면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져요. 어떤 사람에게는, 나에게 별로 관심 없는 사람에게는 내가 그 사람에게 아무리 나를 허락해도 들어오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관심이 있으셔서 저희가 하나님께 나를 허락하는 만큼 계속해서 들어오십니다. 계속해서 우리에게 침투해 들어오시면서 하나님을 우리 자신에게 알려주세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여러분들을 허락하시길 바라요. 이름은 알려주셨겠죠. 아, 하나님 다 아시니까요. 여러분, 그건 관계가 아니에요. 제가 교적부 보면 이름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자기 힘으로 제게 자기 이름을 말해주는 순간 관계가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여러분의 이름을 알려주셨겠죠.
여러분에 대해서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을 허락하세요. 자신의 삶의 비밀한 부분까지 허락할수록 여러분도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관계가 깊어질수록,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갈수록 여러분들은 올바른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가게 되시는 것이죠. 오늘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게 이겁니다. 올바른 관계를 가져라. 올바른 지식을 가져라. 사랑하는 여러분, 올바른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찬양팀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어제까지 우리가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수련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에서의 행동이 어쩌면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한 여러 가지 행사들입니다. 체육대회를 해도 그렇고요. 수련회도 마찬가지고 성경 공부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예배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주된 목적이에요. 때로는 기쁨으로 관계하고 때로는 지식적으로 관계하고 때로는 영적으로 관계하지만 결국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한 행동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주님을 더욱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통해서도 기도를 통해서도 주님을 더욱 알아가는 이 여정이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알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세요. 제가 믿기로 하나님은 누구를 선택해서 저 친구한테는 내가 나를 보여주고 저 친구한테는 난 안 보여줘 라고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세요. 이 시간 우리 같이 찬양할 텐데, 내가 하나님을 더욱 닮아가기 원합니다. 더욱 알기를 원합니다. 고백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찾아가실 겁니다. 더 알게 하실 거예요. 지식이든 지혜든 마음이든 감정이든 그렇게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